저걸 하는데 정상일 리가 있냐. 애니비아 원딜, 아웃을 원딜 이딴 거 하는데 정상이겠냐 씨발. 머릿속 마인드부터가 비정상이니까 이상한 원딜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는데 게임을 제대로 하겠니 핵이야. 십일 킬 먹고 제압 천 원 준 다음에 아 제제이야 어? 이게 말이 돼 지금. 아 제제이. 반갑습니다. 백이양 저 오늘 고수들이 치면서 오십만 원 집주인한테 뺏길 뻔하다 논리 팩트로 좁혀니까 이겼어요. 잘했죠? 막 이사 가려고 했는데 하자 보수하라고 오십만 원 달라 그랬나 집주인이? 근데 그런 집주인도 은근 많더라. 계약서에 다 적혀있긴 한데 집 조금이라도 스크래치 나거나 이러면은 도배 새로 하고 이런 걸로 청구하는 사람들 많더라고, 집주인들 중에서. 나도 근데 옛날에 여러분들 여기 이사 오기 전전에 살던 집에서 화장실 문이 문고리가 낡아가지고 화장실에 갇혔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진심으로 진짜 갇혀서 아사할 뻔했는데 다섯 시간 만에 문 부시고 나와가지고 열어서 결국 탈출했단 말이야. 내가 죽을 뻔한 거잖아, 문 고장나가지고. 그래서 집주인한테 나갈 때 이제 알아서 돈 해결하려고 이제 얘기했는데 그분이 나한테 반반씩 하자 그러는 거야. 문 수리비에 반반씩 내자고. 그래서 내가 싫다 그랬어. 그 문 낡아서 제가 죽을 뻔했는데 제가 돈을 왜 내야 되죠? 이래서 집주인이 아, 아, 수긍하고 아예 알겠습니다 이러고 넘어갔어. 안 돼.
패배.
현생 살러 갑니다. 샵 바이. 원딜 아웃술 백삼십칠 게임에 오십팔 퍼센트의 승률을 갖고 있는. 믿어보자 얘들아. 믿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아니 뭐해! 오케이 여기까지 이러고 앉아있네. 아 씨발! 아이 개같은 년들 진짜.
패배.
아 진짜. 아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롤체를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존나 재밌네. 와 너무 재밌다. 솔직히 엘씨케이 맨날 챙겨보면 마스터 갈 것 같아. 한 일 년 정도 꾸준히. 내년에 내년 이맘때쯤에 마스터 승급전 하고 있을 것 같아 나.
아니 근데 여러분 나 어제도 새새끼 한 명 만났거든? 아니 이 사람도 아웃을 원챔 장인이라고 백삼십칠 게임 오십팔 퍼센트 이래서 밀어줬거든? 근데 결국에 졌어. 뭔 컨셉이야 이거. 야 서로 노원대 대전이다. 야 이거 진짜 실력이다 얘들아. 얘들아 서로 원거리 없는 거라 진짜 이거 피지컬 싸움이야. 파이팅! 그러니까 요즘 bottom pick이 다 이상한 게 나와. Not bad. 잘 피했는데?
늘 내 운명이었다.
안 돼! 아! My mistake.
늑대의 심판이 간다.
뭐야? 에? 아니, 벨코즈가 왜 여기 있지? 아, 나 라인 밀어야 되는데.
명예의 대가는
아, shut the fuck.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항상 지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내가 곧 늑대.
전장의 지배자.
와, 애니비아 센 거 봐라.
늘 내 운명이었다.
안 돼.
거둔 생명 모두 이 명예를 위해.
전설의 출현.
아래가 이겨준대요. 버스 타래요. 아, 벨포드도 안 와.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돼. 칠백 원인데. 텔 타지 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아쉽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해, 얘들아.
등한 자격을 갖춘 건 아니다.
방금 진짜 엘씨케이에서 불리한 팀이 아타칸 치다가 역전당하는 딱 그 그림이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미치겠네. 제약 왜 이렇게 많이 주냐? 왜 이렇게 급해, 애니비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 더블 킬. 적이 미쳐 날 적 더블 킬.
아. 애니비아가 씨발 제압을 지금 트런들한테 준 게 몇인데 이걸 안 뺏어 탓하고 있어.
억제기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top 나와가지고 아니 bottom 게임 했잖아.
포탑이 당했습니다. 패.
아, 그냥 이 빙각 같은 원딜 만나면 바로 다시 때려야겠다. 저걸 하는데 정상일 리가 있냐? 어? 애니비아 원딜, 아웃을 원딜 이딴 거 하는데 정상이겠냐 씨발! 머릿속 마인드부터가 비정상이니까 이상한 원딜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는데 십일 킬 먹고 제압 천 원 준 다음에 아 제제이야! 어? 이게 말이 돼 지금! 텔 타가지고 타워에 박은 다음에 아 제제이야! 아.
진원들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아니 무슨 판에 한 번꼴로 이상해. 애니비아 원딜 만나고 그 다다음 판에 신지드 원딜 만나네. 대사 원챔! 아니 웃긴 건 뭔지 알아 여러분들? 자기가 실제로 이 챔피언을 원딜로 플레이하고 있는 애들이야. 신지드 오백사, 오, 신지드 칠백칠십칠 게임 오십사 퍼센트 신지드 원딜 원챔. 아 얘 보여 여러분들? 내가 이틀 전에 만난 애거든? 아웃을 원딜 자기가 한대 원래. 그리고 아까 전에 만난 애는 그래도 삼백 게임 거의 가까이 했어. 아 내가 아까 내가 다 분명히 이상한 원딜 나오면 다치하겠다 말했는데 이거 해야 되냐? 아 저런 애들 특징이 뭐냐면 후반 가면 던져. 그리고 자기 던지잖아? 하는 말이 뭔지 알아? 어쩔 수 없어. 챔피언이 이래서. 아 상대 조합이 뭔가 암베사가 물기 쉬운 애들이어가지고 제가 캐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Oh my god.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No flash, no flash, no flash. 아, 까비. 오, 개이득인데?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이 신지드나 뭐 아우솔이나 이런 싹 다 원딜 나오면은 빨리빨리 끝내야 돼. 후반 가면 갑자기 제압 퍼주고 아 제제야 이러면서 던지고 게임 끝나. 역전당해 맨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선택받은 모두 동등한 자격을 갖춘 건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뻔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그냥 빼지 좀. 아, 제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 자꾸 이렇게 흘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호! 여거지! 안 닦아야겠다. 아, 에이피? 안 맞으면 돼. 피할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중 제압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새 타고 올게. 그럴만 한데, 이거 플래시 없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그분들께 영광을 안기리라.
이제, 야, 이제 용한타 때 해야 돼, 얘들아.
바라던 것만큼 오래 살.
적을
근데! 나이스! 아, 드디어 사파 원딜 중에 이기는 원딜 만났다. 수많은 원딜들이 있었습니다. 아우슬 원딜, 어? 애니비아 원딜 많았어. 근데 너가 나랑 첫 승을 거둔 사파 원딜 명예 줄게.